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진무, 이번에는 진무 심법, 심법과 잠재 속성 어떻게 맞춰지는지 다들 아시겠지만 진무는 역시 집중을 많이 올리도록 하죠. 기력집, 이제 기력 통찰이 주 스탯이지만 이제 진무 같은 경우는 호신을 채울 수 있는 직업이다 보니까 좀 더 집중에 투자를 많이 하는 분들이 더 많더라고요. 이제 딜을 올리고 싶으면 당연히 기력을 올리는 게 맞지만 그래도 좀 더 집중을 투자해가지고 집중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호신을 높이면서 방어를 이제 채우면서 맞추는 심법을 이제 구사하는 것 같아요. 진무는. 이제 진무를 오늘 보게 되면은, 자, 진무 심법도 이제 개방이랑 다 똑같아요. 근데 이제 주로 소천진학이 이 번에 많이 와요. 다른 직업에 비해서. 이제 천양이랑 개방 같은 경우는 소천진학이 삼 번으로 주로 많이 가긴 하는데, 이제 진무 같은 경우는 소천진학이 이 번으로 많이 옵니다. 자, 한번 볼게요. 당연히 호신 증가 때문에 그런겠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진무 같은 경우는 호신이 많이 높아요. 아까 신도와 보셨다시피 거의 백 차이, 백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고, 백 차이가 나게 되고, 지금 심법 세팅은 개방과 똑같이 연무 집중, 소천진학, 연무 생명, 그리고 쉬어요독, 내력 싸움을 하면서 이렇게 맞추는 이제 구도를 하게 되고, 이제 연무 집중을 주로 쓰게 되는 이제 심법들이 거의 정석이에요. 이거는 다른 애들을 바꿔봐도 이 사람은 연무 힘을 쓰고 있네요. 지금 좀 특이한 심법을 쓰는데 그래도 역시 그래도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연무 집중이 좀 더 저는 좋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봐봐요. 지금 세팅 자체가 연무 집중이 훨씬 많아요. 찍어, 찍는 애들마다 다 세팅이 똑같습니다. 사람은 바뀌는 게, 이게 사람 바뀌는 건데, 사람 바뀌죠. 바뀌지만 이게 심법 세팅은 다 이런 심법 세팅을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잠재 속성을 이제 좀 보고 싶은데, 잠재 속성 자 볼게요. 잠재 속성, 자, 진무는 역시 당연히 호신, 호신 세팅이겠죠. 주무기에는 호신과 명중을 섞어서 써도 되고, 아니면 호신 호신 하셔도 되고, 호신을 많이 높여주는 세팅을 주로 이제 이루어집니다. 명중은 말 그대로 당연히 중요한 거니까 깡디를 박을 수 있는 명중은 당연히 중요하니까 명중 세팅도 어느 정도 챙겨주셔야 되고, 호신의 명중을 이제 주무기에 챙기는 것 같고요. 보조무기도 이제 보시면은 이제 치명피해에 왜공 공격을 박았네요. 이 사람은 왜공 깡, 깡디를 박겠다 이거죠. 이제 치명피해 왜공 공격을 박은 것 같고, 이제 암기는 역시 명중 명중을 박았네요. 명중 명중. 보라 옵션은 근데 치명피해도 괜찮은 것 같고, 지금 중국 서버에서 왜공 공격도 나쁘진 않아요. 그래도 명중 명중. 지금 역시 반지도 명중 명중이네요. 이 사람도 명중 명중이고, 팔찌는 호신의 호신이고요. 머리는 역시 명중의 명중이고요. 명중 붙는 부위는 다 명중을 붙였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목걸이 같은 경우는 역시 치명타율, 치명타율을 많이 박죠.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치명타율의 스탯, 스탯 세팅, 기력통찰, 본인의 주stat인 기력통찰을 박은 것 같고요. 당연히 이제 상의, 내의, 그리고 허리띠, 그리고 신발까지 호신 세팅을 맞추게 된 것처럼 맞추게 된 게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장갑까지 이렇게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호신 세팅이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다른 애들을 한번 볼게요. 얘는 조금 다, 얘는, 얘도 말 그대로 호, 얘는 호신 호신이네요. 보조무기는 역시 생명에 이거 스탯을 박았고, 역시 암기는 명중 명중, 그리고 반지는 치명회피에 명중을 박았네요. 이게 역시 많이 치명회피가 많이 중요하다 보니까 이렇게 세팅을 하게 된 것 같고, 팔찌는 역시 호신 호신, 머리는 치명타율에 스탯을 박았는데 아마 명중을 나중에 바꿀 것 같아요, 이 사람도. 그리고 목걸이도 역시 치명타율에 스탯을 박았는데 이것도 아마 돌려서 바꾸게 되고, 본인 주셋 대신에 아무래도 다른 걸로 바꾸게 될 것 같고요. 상의 역시 상의, 이 사람은 상의, 네, 더 호신 호신, 내의 역시 호신 호신이죠. 그리고 허리띠는 지금 치명회피에 스탯을 박았네요. 근데 이것도 아마 바꿀 거예요. 호신으로 바꿀 것 같아요. 그리고 신발도 역시 호신 호신으로. 장갑 같은 경우는 지금 호신에 명중을, 명중 세팅을 했네요. 자, 오늘 진무 조금 정리를 해보면, 이제 연무 집중의 소천진학, 그리고 연무 생명, 쉬어의 독을 이렇게 세팅을 맞춰주게 되는 것 같고, 역시 호신의 집중 캐릭터이게 되다 보니까 호신은 세팅을 많이 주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호신을 올려야지 진무 생존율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깡방보다. 그리고 이제 다 보시다시피 호신 주로 세팅을 하게 되고, 치명의 피도 어느 정도 맞춰주는 것도 괜찮고요. 명중 붙는 부위는 명중을 당연히 챙겨주셔야 될 것 같고, 이 사람은 명중은 어느 정도 맞추지 않은 거 보니까 명중은 본인이 확실히 대-, 자기가 보호관계를 깎고 나서 딜을 집어넣겠다, 이런 의도에서 이제 명중을 좀 낮추게 되고 세팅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진, 진무는 간단한 게 되게 설명이 좀 짧은데, 진무 같은 경우는 역시 제일 중요한 건 호신이다, 이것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세팅을 하게, 하게 되시고, 이제 다음 이제 알게 될, 이제 다음 설명은 오독, 이제 딜이 가장 센 오독을 한번 알아볼게요.